네, 안녕하세요. 농부 양씨입니다. 지금 오늘로 천혜향 다 발송해 드렸고, 지금 제가 무슨 작업을 하냐면 이렇게 한라봉을 매달았던 거를 끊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따다 보면, 끈을, 끈을 자르다 보면 한라봉을 미처 이제 못 딴 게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제가 한번 모아서 이벤트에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이제 한라봉도 제가 이게 마지막 동이거든요. 이 마지막 동 정리하면은 이제 한라봉한테 이제 물도 주고 다시 이천이십육 년 농사를 이제 시작을 할 겁니다. 지금 나무가 많이 큰데 나무 가지들을 다 베어낼 거예요. 그리고 전정 작업이라고 해가지고 나무를 싹 다, 뭐 전문가들이 오셔서 해주시는 거니까 저는 그렇게 진행을 합니다. 제가 전정을 할 줄 몰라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하다 보면 여기도 있나? 여기도 보면 이렇게 달려 있어요. 어디 있어? 카메라가 어딨냐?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여기서도 보니까 여기에도 이렇게 달려 있고 저쪽에도 달려 있고, 제가 이런 거 모아 가지고 한번 이벤트에 활용을 해 보겠습니다. 아무튼 <clears throat> 마지막 천혜향까지 주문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이월 이십이일 날 다시 한번 이제 상인한테 파는 수확, 그 수확 한번 더 할 거거든요. 그때 하고, 그때 또 선별을 해가지고 제 카페에 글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